일일 설교하겠습니다. 칼빈의 이중예정은 없다인데요. 오늘 시편 18편, 시편 147편, 시편 109편을 통해서 칼빈의 이중예정이 얼마나 비성경적인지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칼빈의 신학에 갇혀 있습니다. 칼빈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하냐면요. 미국에서만 알려진 칼빈에 관한 서적은 3,000권이 넘고요. 그를 숭배하는 듯한 그의 전기 비슷하게 기록된 논문만 12,000편이 넘습니다. 신학에 있어서는 성경보다 기독교 강요를 더 가까이 하는 그런 실정이고요. 그래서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칼빈의 설교도 2,000권 이상 현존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칼빈의 이름은 각종 사전, 기독교 역사 서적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책에도 그의 명성과 함께 기술되어 있고요. 칼빈을 사도 바울과 비교한 사람도 있었고, 칼빈을 미국의 설립자라고까지 극찬한 청교도들도 있었습니다. 칼빈주의, 칼빈대학, 칼빈신학원, 칼빈재단, 칼빈연구소, 어마어마한 칼빈의 제자들이 전 세계 기독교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칼빈의 튤립 교리에서는 칼빈은 그 자유의지를 부인했지 않습니까, 인간의? 그래서 무조건적인 선택, 그리고 견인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날 선택이나 예정 이런 것을 말함에 있어서 칼빈을 연상하는 것은 필연적입니다. 칼빈의 예정론은 어거스틴에서 왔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거스틴은 로마 카톨릭의 교리를 만든 사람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음녀의 그 자체죠. 어거스틴이 그런 음녀를 만든 하나님에게 쓰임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어거스틴이. 그런 수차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중예정, 어거스틴이 처음으로 이중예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어거스틴이 뭐라고 말했냐면요. 제가 갖고 있는 책 중에 보면 뭐라고 그랬더라, 이 친구가. 어거스틴. 안 나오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거스틴이 만일 여러분이 믿지 않는다면 그 이유는 여러분이 이미 하나님이 정하신 파멸에 처한 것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칼빈이 그 어거스틴의 글을 인용해서 다음과 같은 얘기를 했거든요. 의심할 여지 없이 하나님께서 멸망하게 될 것을 예지하신 사람들도 창조하셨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려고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다. 그러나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려고 했는지는 우리는 물어봐야 할 것이 아니다. 이는 우리로서는 그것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다. 어처구니가 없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칼빈의 교리, 튤립 교리, 전적 타락, 무조건적인 선택, 제한된 속죄, 성도의 견인, 이런 내용들은 전부 다 그 어거스틴에게서, 칼빈이 500년 전이고 어거스틴이 1000년 전이니까 1000년 전에 어거스틴이 만든 그 사상을 칼빈이 가져온 겁니다. 그거를 지금 우리들은 성경적이라고 지금 믿으면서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겁니다. 신학교에서 신학생들이, 그리고 거기서 배운 목사님들이 성도들에게 그 악순환이 대물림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지금 교회에서 성도들이 배우는 것은요, 성경을 사실 구원론에, 특별히 구원론에 대해서 성경을 배우는 게 아니고 로마 카톨릭을 만든 어거스틴, 1500년 전에 그 사람, 1500년 전? 1000년 전? 1000년 전인가? 네, 1000년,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1000년, 1500년 전? 칼빈이 500년 전, 그 후로 1000년, 네, 1500년 전에 어거스틴의 그 사상을 지금 이 시대에도 그대로 여과 없이 배우고 있는 겁니다. 그걸 성경이라고. 이중예정이 뭐냐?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유기할 자를 정하시고 창세전에 사람이 태어나기 전에 천국에 보낼 자를 선택하셨다. 이렇게 이중으로 예정하셨다. 이게 이중예정론이거든요. 그 이중예정론 안에서 무조건적인 선택, 전적인 타락, 성도의 견인 이런 게 다 나온 겁니다.
따라서 칼빈의 이중예정론이 성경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해낼 수만 있으면 지금 우리가 교회에서 배우고 있는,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이 구원론이 얼마나 비성경적이고 얼마나 잘못됐고 삐뚤어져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시편 18편을 보면요, 25절, 26절, 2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비한 자에게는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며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함을 보이시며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시리니 주께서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시리이다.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 자비하심을 보이는데 누구에게? 자비한 자에게 자비하심을 보입니다. 완전함을 보이시는데 누구에게? 완전한 자에게 완전함을 보이십니다. 성경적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자유의지를 갖고 하나님의 빛이 비쳤을 때 그것을 받아들여서 하나님 안에서 완전하게 살아가려 하는 자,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려고 하는 자, 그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안에서 자비를 베푸는 자, 주의 자비하심을 나타내시고 완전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자에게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시며 깨끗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자에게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신다. 그리고 사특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리심을 보이신다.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시편 147편 6절에요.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는 붙드시고 악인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그랬습니다. 11절에 147편 11절에 자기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보세요, 여러분. 이중 예정이 성경적이라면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선택할 자와 유기할 자를 선택하셨다면, 그래서 전적으로 그 자유의지가 다 파괴돼서 전적인 타락으로 인해서 자유의지가 다 파괴됐다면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살아가려고 애를 쓸 수 있을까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살아가도록 디자인하셔야만 되는데 지금 성경은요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의지로 완전하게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에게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신다고 하시잖아요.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는 붙드시고 악인은 땅에 엎드러뜨리신다 했는데, 그러면 창세전에 어떤 사람은 겸손하게 창조하시고 어떤 사람은 악인으로 창조하신 거예요? 그래놓고 지금 147편에 이렇게 기록하신 거예요? 11절에 자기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신다고 그랬는데, 처음부터 창세전에 경외하도록 그리고 인자하심을 바라도록 디자인을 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무슨 이게 회개망측한 소리냐고요. 시편 109편 1절에서 4절은요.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거든요. 나의 찬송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대저 저희가 악한 입과 괴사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거짓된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무고히 나를 공격하였나이다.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이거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거든요. 예수님도 하나님이시잖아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다. 이렇게 하셨는데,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창세전에 나를 대적하도록 그렇게 디자인하셔놓고 나는 사랑하나 저희가 나를 대적한다. 그래서 나는 기도할 뿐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나요? 대적하도록 디자인을 하신 거잖아요. 제 말이 틀립니까? 이중 예정이 맞다면 창세전에 예수님을 대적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잖아요. 예수님을 거짓말로 거짓 혀로 하게 하고 그렇게 창세전에 디자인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나는 그들을 사랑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분명 복과 저주를 두었다. 선택해라. 너희들이 계속해서 나의 말을 지키면 너희들에게 평강을 줄 것이며 너희들이 우상 숭배하고 나의 말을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그 평강을 준 것도 내가 뺏어버리겠다. 그리고 저주가 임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시잖아요. 선택하라 하시잖아요. 칼빈의 이중 예정이 맞다면 어떻게 사람이 선택할 수 있나요? 여러분은 지금 칼빈의 설교를 듣고 있는 게 아니에요. 로마 카톨릭의 설교를 듣고 있는 거예요. 음녀의 설교를 듣고 있는 거예요. 특히 구원론에 대해서. 근데 특히 구원론이 뭐예요? 구원론이 전부인데. 성도에게 구원론은 알파와 오메가인데. 근데 여러분들은 계시록의 모든 가증한 것들의 어미인 그 로마 카톨릭을 만든, 저는 어거스틴을 악의 화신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악의 화신이 만든 그 교리를 지금 성경적이라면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예정론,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 그게 다 어거스틴에게서 나온 겁니다. 로마 카톨릭에서 나온 겁니다.
안타깝지만 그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여러분들에게 칼빈의 이중예정은 없다라고 증명하고 있습니다. 늘 그렇지만 여러분 선택하셔야 됩니다. 성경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신학을 선택할 것인지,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여러분의 몫이기 때문에 그 결과도 여러분이 다 짊어지셔야 됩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선택을 여러분들에게 요구하고 있고요. 여러분의 자유의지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구원을 향해서 전력 투구하라고 성경은 계속해서 독려하고 있습니다. 부디 올바른 선택이 오늘 설교를 통해서 또 한 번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칼빈의 이중 예정이 칼빈에게서 온 것이 아니고 어거스틴, 로마 카톨릭 음녀를 만든, 가증한 것들의 어미를 만든 어거스틴에게서 왔다는 것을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합니다. 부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택하게 도와주셔서 바른 빛을 저들에게 허락하셔서 부디 너무나 비성적인 칼빈주의로부터 벗어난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늘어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